안녕하세요. 6월 3일 오전 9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날씨가 더운데도 고추가 처짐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6월 10일 날 정식하는 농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겨울에 영상을 올렸던 시설 하우스로서 지금 6월 10일 날 까리 정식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고추 농사가 잘 되는 만큼 시세도 좋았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시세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6월 3일 오늘은 대통령 선거의 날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내셔서 누구를 찍으시든 선거를 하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농장에 갈리기로 망을 잡았고 그 위에다가 토양 개량제를 흩었습니다. 협화에서 나오는 임팩트 골드란 제품을 한번 흩어봤습니다. 그 2월 달에 3월 달에 정식한 농장에도 흩어봤는데 상당히 뿌리도 잘 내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작업한 농장입니다. 여기는 한 430평 정도의 하우스로서 겨울에 저온으로 16도에서 농사를 지었다는 시설 하우스입니다. 원래는 계절 근로자가 있음으로 해서 까리를 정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갈리기로 망을 잡고 임팩트 골드 땅심이란 제품을 뿌려 보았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올해도 고추가 대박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